중국 경제의 붕괴가 시작되자 공포감에 휩싸인 중국의 상황이 알려지면서 큰 충격이 나오며 세계의 시선이 한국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를 구독하시면 오늘 하루 큰 행복이 있습니다.
한중수교 30주년을 맞이해 중국의 경제가 한국을 압도하고 있을 뿐 아니라 모든 경쟁 제조업 분야에서 한국을 뛰어넘고 있다는 중국 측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민간인 신분의 중국인 경제분석가 평론가들이 한국의 방송에까지 등장해 마치 중국의 대사가 된 양 한국 정부, 한국 기업에 마치 충고를 하면서 국민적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로 한국에 요구하고 주장하는 내용 중에는 중국의 경제가 한국을 압도하니 친미 행보, 친서방 행보를 하지 말고 국제경제가 혼란스러운 시기, 한국이 살아남으려면 바짝 끼어라 라는 식의 마치 명청시대의 사신처럼 한국을 대해 한국 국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부동산발 붕괴로 촉발된 중국 금융이 마비될 조짐이 보이면서 세계 경제에 대재앙이 불어닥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가운데 중국의 미래가 점점 불투명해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네 가지 소식을 살펴봅니다. 첫 번째, 금리를 올리지 못하는 중국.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미 연방준비제도이사회에서는 금리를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에 퍼져 있던 달러들이 빠져나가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세계 각 국가들은 금리를 높게 올리는 상황입니다. 유럽이나 경제적 체력이 탄탄한 주요 선진국들은 금리를 올려도 국민 개개인의 신용도가 좋고 소득 수준이 높을 뿐 아니라 기업들도 탄탄하여 금리를 올려도 큰 무리가 없는 상황이지만 중국은 상황이 다릅니다. 중국은 현재 세계적인 달러 고갈 상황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금리를 내려 위안화의 양적 완화를 통해 경기를 부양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늘어난 위안화의 확대 공급을 위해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려 하고 있으나 중국 국민들의 취업률 하락, 미국 등 서방의 공급 망다 변화 정책, 중국 화폐 가치 상승, 미국에서의 중국산 제품에 대한 고관세 정책이 이루어지면서 중국 내 제조업체들의 줄도산 혹은 해외 이전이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코바이러스 사태로 촉발된 대대적인 대도시 봉쇄 정책으로 인해 중국 내 소비 생산이 역대 최악의 수준으로 위축되면서 매년 1,000만 명씩 쏟아지는 대졸자를 취업시킬 만한 일자리가 전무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당국은 금리를 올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많은 자본들이 중국을 이탈해 고금리 국가로 대거 자본 이탈이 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폭락 직전의 중국 화폐 가치. 현재 중국의 화폐 가치는 엔화, 원화, 유로화 대비 자국의 환율을 잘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엔화와 한국 원화, 유로화는 미국 달러화 대비 폭락하다시피 추락하고 있으나 위안화는 상대적으로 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의 기준금리는 3.7% 수준으로 미국 2.5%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여전히 중국의 화폐 가치가 높게 유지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외자가 금리가 높은 중국 금융시장에 유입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부동산 분양시장이 시장 경기 둔화로 마비되면서 450조 이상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이체방크 등 주요 금융권에서는 중국발 부동산 금융위기가 56조 달러, 우리 돈으로 7경 3천조 원 규모의 금융 시스템에 타격을 줄 것이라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중국의 금리 상황으로 인해 유입됐던 수많은 외화들이 손실을 입게 될 상황인데 중국이 현재의 신용등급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약 이 손실분을 중국 중앙은행이 위안화를 발행하여 메꾸게 될 경우 전문가들은 중국의 화폐 가치는 대폭락, 마치 남미의 후진국과 같은 휴지 조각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경고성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국 당국이 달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점입니다. 금리를 빠르게 인상을 시켜 외자를 더욱더 많이 끌어오는 방법이 있지만 그렇게 될 경우 중국의 부채가 많은 서민들과 기업들의 이자 부담률 가중으로 인해 중국 경제는 대폭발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분석은 매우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중국을 대체할 국가 등장. 중국이 이렇게 붕괴 위기에 직면하자 이미 눈치 빠른 엘리트층 기술자들은 중국을 탈출해 미국이나 주요 선진국으로 이민을 떠나고 있습니다. 주요 국가로는 능력이 좋으면 미국이나 호주, 캐나다 같은 영미권의 선진국으로, 또 가까운 동남아시아의 화교 커뮤니티에 유입돼 동남아시아로 대거 탈출을 하는 상황입니다. 첨단 기술 직종의 핵심 기술자들은 미국, 호주, 캐나다와 같은 선진국으로, 또 노동력이 많이 투입되는 제조업체들은 동남아시아로 이전 중이고 이미 섬유산업과 의류봉제 산업은 방글라데시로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이제 Made in China의 시대가 점점 저물어가고 동남아시아와 남아시아의 후진국들이 급격하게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일본은 이러한 동남아시아 국가에 일찌감치 진출하여 태국 등 주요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 돈을 대출해 주어 많은 금융소득을 올려 일본은 일찌감치 제조업 국가에서 금융소득을 누리는 국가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베트남을 거점으로 동남아시아의 진출 거점을 확보하려 하였으나 뜬금없이 불어닥친 반한 감정, 반베트남 감정이 양국 사이에 불어닥쳐 한국의 동남아시아에서의 입지가 다소 줄어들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네 번째, 한반도 통일 임박. 현재 국제사회는 한반도의 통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중국의 반대로 한반도의 통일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경제가 갈수록 악화되고 외국 자본의 힘이 커지고 도저히 힘을 쓸 여력이 생기지 않게 될 경우 중국이 더 이상 북한 문제에 신경을 쓸 여력이 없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과거 1990년대 고난이행군 당시 많은 전문가들은 독일의 통일 이후 한반도 통일의 최적기로 거론됐으나 당시에는 중국과 미국이 밀착연대를 하고 있을 뿐 아니라 중국의 경제가 빠르게 상승 팽창하던 시기로 북한과 한반도 통일에 대한 개입 여지가 매우 많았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경제가 악화되고 축소될수록 한반도 통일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과거 소련이 경제난으로 붕괴 직전 소련은 독일의 통일과 폴란드 등 동유럽 국가들의 분리독립을 지켜만 볼 수밖에 없었는데 마치 90년대 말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이 매우 비슷해 한반도의 통일 그리고 티벳, 신장 위구르, 내몽골, 홍콩, 대만 등의 주요 중국 내 국제적 문제가 되고 있는 지역들의 분리독립을 지켜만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힘이 많이 쇠락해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현재 많은 국제자본들은 동남아를 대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공급망의 핵심 장소로 북한 지역을 거론합니다. 인건비가 저렴할 뿐 아니라 학력 수준, 문맹률이 0%대에 가까운 나라로 단순 봉제업과 같은 제조업보다 약간 학습이 필요한 노동집약 제조업이 알맞는 곳이 바로 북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중국 GDP 세계 5위권 밖으로 추락할 것. 전문가들은 중국의 GDP가 현재 세계 2위 규모이지만 중국의 화폐가치 하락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중국의 GDP가 세계 5위권 밖으로 밀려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 러시아는 2008년도 1루블당 5원의 가치를 유지하다가 2014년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침공, 그리고 2022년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이후 1루블당 5원의 가치였던 루블화가 11원까지 거의 5분의 1가량 대폭락했습니다. 그나마 러시아는 수출할 만한 농수산물, 석유와 천연가스를 보유하고 있어 이 정도를 유지하지만 러시아의 화폐가치 폭락 사태를 기준으로 위안화가 5분의 1 토막이 나게 된다면 지금의 15조 달러 세계 2위의 GDP에서 3조 달러대로 독일이나 영국 수준의 세계 5위권 이하의 GDP로 폭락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반면 한국이 통일하게 되면 독일, 영국을 제치고 세계 5위 안에 포함돼 잘하면 중국보다 GDP가 높은 국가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나 골드만삭스에서는 통일한국에 대해 상상을 초월한 전망을 내놓습니다. 통일 이후 한국이 미국 다음 가는 세계 2위 경제대국이 될 것이라고 분석을 내보내 세계적인 충격을 준 바 있는데 중국 경제의 최근 추락세는 한국 경제에 엄청난 기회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한국이 새로 떠오르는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일본과 대비해 금융패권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하며 동남아시아 국가들로부터 신뢰를 잃지 않도록 인내심을 갖고 교역 비중을 지금보다 더욱 늘려갈 필요가 있고 또 북한 문제에 있어서 좀 더 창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세계적 투자자들의 제안이 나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